아니, 아니 멘트는 아니, 그러니까 알아서 이건 끝나 하시고 브리핑 하신 건 다 하셨어요?
예, 예, 예.
예. 자, 브리핑 하신 건 다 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남아서 더 들으고 싶으신 분 더 들으셔도 돼요. 개인의 자유니까.
합니다. 그리고 이 혼합형 피에프는 중도금 대출로 상환을 합니다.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 쭉 오다가 건설자금 비용, 이 부분은 여기서부터 공사 초기부터 공정률에 따라서 쭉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세금 자금 현, 자금 현황 그리고 토지 계약서 전부 공개가 가능한지 이거에 대해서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
예, 가능합니다. 올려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질문 다 가능하다는 것이죠.
예, 맞습니다.
포기하고 이 사업을 접을 것인지, 안 그러면 여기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자, 오늘도 이제 파리바게트, 예, 여기는 이제 저희가 살던 동네가 예전에 살았던 동네거든요. 첨단 이지구. 근데 여기도 지금 빵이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마지막 날인데, 예, 빵 좀 사러 왔거든요. 오늘 할인 행사 저도 오십 퍼센트 이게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그래서 한번 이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빵이 하나도 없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서인주 기자입니다. 팔월 이십일 수요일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좀 더웠어요. 무, 무더위 더웠었는데 오전에 지역주택조합, 사실 뭐 지역주택조합으로 모집을 하지 않았어요. 임대주택 협동조합. 근데 그 피해가 나왔습니다. 뭐 사기 분양, 현장에 백구십칠 명 많은 분들이 모였었는데 현장 갔던 취재 뒷이야기들 오늘 좀, 좀 찡하고, 아 진짜 이게 돈이 이렇게 한 일억 가까이, 예, 뭐 거의 좀 사라졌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이 구석구석, 이 광주 전남 구석구석 파고드는 이 독보서 같은 지역주택 현장의 목소리, 짠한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그 현장의 이야기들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담양 지역주택조합, 음, 휴먼시티라고 합니다. 담양읍 백동에 있는 아파트. 근데 이게 이 아파트 이 조합원분들이 백구십칠 명, 이 계약자분. 근데 이게 지역주택조합으로 시작을 하지 않았습니다. 알고 봤더니, 어, 협동조합, 이 협동조합, 민간임대 협동조합, 이 전세 십 년. 어, 대부분 조합원들은 영무토건이 시행을 하고 있는, 시공을 하고 있는 영무에담, 이 브랜드를 보고 이 전세로 이 아파트 들었단 말입니다. 이 담양에 대한 로망들이 있어요. 광주에서 가까운 곳이다 보니까 이 세컨 하우스로 담양을, 어, 집을 한 곳 더 마련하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 거고요. 또 광주 이 담양에 사시는 분들 중에서 이 무주택 서민들이, 어, 십 년 동안 전세로 살면서, 어, 좀 내 집 마련의 그런 꿈을 가지고 가신 분들도 꽤 많이 계셨습니다. 자, 문제는 잘 지었, 지어졌으면 어, 큰 문제 없이 됐을 텐데, 이 말대로 이 사업, 어, 이거 정말 애매하더라고요. 오늘 현장을 갔는데 시행사도 없고 시공사도 사라졌고, 이 계약금으로 낸 백구십칠억, 예, 이 돈들 이 모아놓고 집을 짓는 방식인데 이 돈도 다 사라졌습니다. 이천백만 원 통장에 남아있다고 합니다. 책임 소재를 따지기도 정말 애매한 상황인 것 같고, 이 법적으로도 굉장히 좀 애매한 사각지대에 좀 빠져버리는 이른바 미궁에 빠졌다고 합니다. 이 조합원도 아니에요. 이렇게 회원, 협동조합 발기인 그 회원에 투자를 하게 된 상황이 뒤늦게 알려진 겁니다. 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 조합원들은 이 적게 뭐 칠천오백만 원 또 일억 가까이 돈을 납부를 했고, 또 농협 대출, 또 이 금융권 캐피탈을 통해서 이 대출까지 납부를 했었는데 이게 이제 대출 이자까지 내게 되는 상황입니다. 시공사도 법정 관리로 사라졌습니다. 피에프 대출도 안 나오고 있는 상황. 이 집을 손꼽아 기다렸던 이 많은 사람들 한숨을 내쉬고 분노와 분통으로 오늘 설명회장에 있었던 행사장은 말 그대로 혼란과 고통과 신음으로 가득했습니다. 울분을 토로하는, 어, 우리, 우리, 우리 지역민들의 모습을 보면서 이 짠한 마음 들었는데, 어떤 분이 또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예, 이 상황이 더 터지고 문제가 안 돼, 문제가 더 발생하면 이 목숨을 스스로 끊는 이른바 자살하는 비극적인 사태도 펼쳐질 것이다. 그러니까 해결해 달라. 백구십칠억, 적은 돈이 아니죠. 그 돈들은 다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아, 근데 저도 좀 궁금하긴 합니다. 백구십칠억 적은 돈 아닌데, 일단 토지 확보도 다 된 건 아니에요. 일단 토지 확보 일부 확보된 돈들이 한 오십억, 육십억 이 계약서 계약 단계에서 이 돈들이 좀 넘어가갖고 잔금도 아직 치르지 않았죠. 이 나머지 돈들은 광고 대행사, 분양 대행사 이쪽으로 넘어갔다고 합니다. 남은 돈들은 거의 없어요. 어, 여기 이제 그 회원 조합원들은 사기 분양이다. 약속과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이 이 펼쳐지면서 고통받고 있다. 뒤늦게 알았다. 말과 행동이 다 틀렸다. 이제 믿을 수 없다. 아파트 지어지긴 하느냐. 사실은 이제 다 백지화된 상태. 사실상 백지화된 상태에서 새롭게 시공사를 선정하고 새로운 집을 짓는 것 자체가 어려워지게 됐습니다. 여기에 또 추가 분담금, 음, 내야 되는 상황까지 나타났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실상 지역주택조합이 지역주택조합으로 되는 상황. 어, 여기 나왔던 업무 대행사, 뭐 회사 관계자도 마땅한 대책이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이곳은, 어, 집단 소송을 준비 중인 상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집단 소송에서 승소를 하더라도 이 돌려받을 계약금, 예, 이런 게 있을 수 있겠느냐. 사실상 지금은 돌려받을 돈도 어, 없을 것 같아요. 예, 법적으로도 굉장히 힘든 싸움이 진행될 것 같은데 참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해도 문제고 저렇게 해도 문제고 여기 계셨던 분들의 조합원들의 어, 이 분노와 한숨은 갈수록 커져가고 있는 그런 현장의 목소리였습니다. 자, 지주택 문제들 계속 또 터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광주의 지역주택조합, 지금 뭐 대한민국 건설사 중에서 가장 뜨거운 이슈, 이 핫 이슈로 떠오른 곳이 서희건설입니다. 서희 스타힐스 브랜드로 알려졌던 곳인데, 어, 김건희 리스크 언론과 예, 매스컴에 어, 도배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회사인데, 이 회사가 시공을 맡은 곳이 이 송정리, 송정 소촌동이죠. 소촌동 지역주택조합. 어, 여기 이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앞서서 담양 사례도 있지만 여기 사업도 만만치 않습니다. 정말 복잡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뭐 대부분 현장이 지주택 현장이 마찬가지겠지만 공사, 공사비가 늘어나고 피에프 이 자금난이 이루어지면서 결국은 조합이 파산 위기에 겪었다. 조합원들이 모아놨던 피 같은 돈들이 다 허공으로 그림자, 그림자처럼 사라져버리는 그런 현장이 나타났습니다. 어, 이 회사 이제 그 시공을 맡았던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은 이 특검에 자수서를 내서요. 김건희 육천만 원 상당의 반클리프 목걸이 선물. 예, 이게 지금 이제 특검 상황으로 돼서 계속 이제 이게 폭탄 터지듯이 문제점들이 불거져 나오고 있고요. 어, 여기 지주택 개발 담당했었던 임, 어, 임원 한 분이 용인에서 이 지주택 관련으로 이 십사억 원 가량의 횡령, 배임 혐의로 또 구속까지 된, 어, 사태가 이어졌습니다. 이 한국거래소는 서희건설에 대한 주식거래를 정지시키는 조치를 했습니다. 이 상황들 보고 계시는 조합원들, 이 말대로 피가 마르는 심정입니다. 어, 이 시공사 안 되면은 모든 과정들 이 다 지금 이제 예, 스톱되고 delay 되면서 이 사업 자체가 흔들리는 상황이 펼쳐지게 될 것 같습니다. 송정지주택, 이 소촌동 사십칠 번지에 있습니다. 어, 저도 시-, 초창기 때 살았던 곳이 소촌동이라 이 지역 잘 알고 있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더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 송정지역주택조합은 이천십팔 년에 조합이 설립이 됐습니다. 육백오십팔 세대가 들어가는 이 아파트로 기획이 됐는데 조합원들이 오백삼 명입니다. 이 조합원들이 다 일억에서 이억을 납부해서 이 사태가 잘못될 경우에는 다 피해자로 바뀌게 되는 상황입니다. 당초는 오-, 올해 십일월에 착공이 들어갈 계획이었는데 이 시, 시공사의 계약이, 어, 미체결, 시공사라는 이 서희건설입니다. 예, 착공도 지금 미지수가 됐습니다. 다음 달 정기총회를 연다고 하는데 이 시공사로 새롭게 바꾸는 그런 총회가, 어, 진행이 될 것 같은데 십 년 동안에 지지부진했습니다. 이 사업들이 십 년 동안 지지부진했고 그 사이에 조합원 분양가는 어, 당초 계획이 천백오십만 원 수준이었는데 십 년 지난 사이에 어, 이게 좀 뭐 껑충 뛰었죠. 예, 껑충 뛰어서 어, 삼십 평 기준으로 어, 삼억 사천만 원 아파트가 지금은 육억 가까이 오르게 됐습니다. 현재 분양가도 천구백만 원 올랐고요. 사업비도 이천억에서 육천육백억으로 예, 껑충 올랐습니다. 공사비도 올랐고 인건비도 올랐고 자재비도 올랐다. 어, 여기 조합원 모았던 조합비는 구백억 상당이 되는데 거의 다 고갈이 났다고 합니다. 이 사태를 칠 조합장도 이달 초에 사퇴를 했습니다. 정말 난감한 상황입니다. 선장을 또 이뤘고 여기도 진짜 문제가 좀 계속 크게 나와서 우리 광주에 계시는 우리 시민들 또 전남도 마찬가지죠. 이 시도민들 돈들이 다 어떻게 보면 사기, 사기에 좀 묶여서 이 돈들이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몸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머리, 뭐 몸통, 심장 다 이렇게 건강하게 혈액들이 다 돌아야 되는데 이게 하나가 막혀버리면 이제 서서히 괴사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것들이 부동산, 지역 부동산, 아, 지역 주택 조합발, 아, 그런 이제 피해로 이어져서 전반적으로 광주 전남 경제가 어두워지고 있는, 힘들어지고 있는 한 단초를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담양 사례도 있고 광주 사례도 있는데 이렇게 문제가 많은 지역주택조합 계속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뭐 하지 말자 뭐 그런 이야기 나오고 있고 또 변형된 이 독버섯 같은 좀버섯 같은 새로운 형태의 지주택 변형 사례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스스로 내가 이해를 하고 알고 그걸 접근 안 하고 아예 안 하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또 법적으로도 이 문제가 많은 사업들을 왜 계속 허가를 내주고 인허가를 내주냐. 지자체에서도 꼼꼼한 관리 감독, 어, 법적으로도 이런 지주택 없어야 된다라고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문제가 계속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또 내일은 또 어떤 뉴스가 터져 나올지 모르겠는데 정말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자, 이번엔 좀 뭐 좋은 소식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생산직, 기아자동차 생산직 이백 명을 신규 채용합니다. 어, 제가 이제 대학 다닐 때 일했는데 이 대학교 동아리 동기 친구가 대학교를 다니다가 중간에 그만뒀습니다. 예, 그만둔 게 이제 공장에 생산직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 그때는 구십육 년, 칠 년도니까 야, 뭔 소리 하고 있냐, 대학교 졸업을 하고 뭐 했지 무슨 생산직이야 라고 해서 이제 주변에 그때는 그랬었거든요. 근데 아버님이 기아자동차 다녔어요. 근데 아들이 이 친구가 결국은 기아자동차 생산직으로 들어온 겁니다. 한창 학교 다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생산직 작업복을 입고 학교 온 겁니다. 그리고 속으로는 막 그랬단 말이죠. 근데 나중에 시간이 한참 흘러서 이제 나중에 봤더니 아, 정말 이제 부러움의 대상이 될 줄은 그 당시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이 광주 공장에서 조금 일을 하다가 소하리로 갔어요. 그러니까 그때 친구 집 놀러 갔던 게 이제 광천동이었습니다. 지금 광천 재개발 그 부지였는데 아마 광천 재개발 이쪽에 사셨던 분들이 상당수가 기아 자동차 직원 분들이셨던 것 같아요.
기아자동차는 이백 명의 신규 채용을 하는데 지금은 이제 기아자동차 생산직 작업복을 입는 게 광주 최고의 직장, 이 직업이 되어버렸고요. 취업 준비생들 사이에서도, 어, 이 여기 꼭 들어가고 싶어서 지금 벌써 술렁술렁 거리는, 어, 상황이, 어, 진행이 되고 있다. 어, 이십구일 마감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안 남았죠. 예. 들어가고 싶지 않습니까? <laughs> 기업 생산자, 생산직, 기아자동차. 저도 들어가고 싶고 제 주변 사람도 다 들어가고 싶고 여러분도 들어가고 싶은데 나이가 좀 많으면 안 돼요. 갈 수도 없다. 지원 자격을 봤더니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 보유자, 해외여행, 비자 발급, 결격 사유가 없어야 된다. 아, 병역필, 예, 군대를 갔다 왔거나 면제 사유가 돼야 된다. 전기, 기계, 자동차 자격증 있는 사람 우대한다. 이 고연봉, 정년 육십 세까지 보장되고 또 차량 구입을 하게 되면 이 직원들은 또 싸게 해줍니다. 저도 지금 차가 없어져 가지고 좀 뚜벅이 이 대자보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 차량 하니까 또 눈이 좀, 예, 띄긴 합니다. 이 광주 공장에는 한 칠십 명 정도가 배치될 것 같고요. 신입사원 연봉이 뭐 기본 한 오천, 육천부터 시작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균 뭐 한 일억 가까이 되는 연봉을 자랑하는 광주의, 어, 대표하는 이제 대기업인 기아자동차. 어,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광주 부동산 시장을 좌우하는 현금 부자들, 큰 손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광천동 일대에 이 재개발 사업도 진행이 되고 있고, 바로 그 옆에 신세계, 신세계 백화점, 어, 복합 쇼핑몰 개발 사업도 추진이 되고 있습니다. 광주천 하나 건너면 전남방직, 일신방직 구만 평의 더현대 복합 쇼핑몰, 어, 이 주상복합 아파트 챔피언스 시티, 여기도 사천삼백 세대가 공급이 되는데 거기에 상당수가 또 기아자동차 직원분들이 들어가지 않겠느냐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좀 시간을 좀 돌려보면 구십육 년, 칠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기아자동차 대기업 생산직이 이만 지금처럼 이렇게까지는 안 했는데, 아, 지금은 진짜 최고의 직장이 되어버렸고, 어, 이 채용 시장을 놓고 입사를 하려고 하고, 하려고 하는 그런 경쟁들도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다. 아, 여러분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건설사, 십 대 건설사, 주로 이제 대기업 건설사가 될 것 같은데, 이 경기 침체 여파로 일 년간 임직원들이 삼천 명가량 감원이 됐다. 쉽게 말하면 잘렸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건설 경기 안 좋아지다 보니까 이 전국의 건설 현장 일감들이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경기의 불황, 예, 같이 나타나고 있고, 미분양, 예, 준공 후 미분양, 악성 미분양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비정규직이 또 크게 일이 줄었습니다. 이 정규직도 줄었지만 비정규직 일자리, 이 사회 취약계층 일자리들이 더 빨리 줄어들고 있다. 이 건설업, 건설사, 이 법정관리, 부도, 폐업들도 이어지다 보니까 우리 경제의 가장 약한 고리부터 고통을 받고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 대 건설사 임직원이 오만 삼백팔십육 명으로 집계가 됐는데, 작년 대비했을 때 이천팔백사십 명가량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 한 삼천 명 가까이가 줄어들었다는 소리는 뭐 한 달 하루에 계속 일자리, 예, 잘리고 있다는 소리죠. 이분들이 이제 나가면 무엇을 할 것인가. 건설 쪽 경력이라든가 레퍼런스가 있지만 건설 쪽 일자리 줄어들다 보니까 결국엔 자영업 시장에 뛰어들거나 전혀 다른 일, 새로운 일로 도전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자영업 시장도 포화 상태, 경쟁이 참 힘들다 보니까 이 퇴직금 받아서 몇 억씩 들여서 식당, 카페 창업을 하지만 결국에는 이 폐업을 하게 되면 정말 이제 인생, 이 인생 노후에 힘들어지는 상황들이 펼쳐지게 될 것 같습니다. 이 건설업이라는 게 프로젝트 단위로 업무를 수행하죠. 전국 현장들 돌아다니면서 하고 있는데 그 지방 현장들이 갈수록 없어지고 있고요. 정규직 하청업체, 이 비정규직 일자리도 덩달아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시행사는 인건비, 원자재 가격이 폭등을 하면서 공사를 좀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을 안 벌리고 있다는 소리죠. 이 지역 건설사도 마찬가지고 대기업 건설사도 마찬가지고 지금 웬만해서는 일을 안 벌리고 있다. 피에프 대출도 잘 안 나오고 있다. 사업성 불안불안하죠. 그래서 이 타임은 넘어간다. 공사 안 하겠다. 인허가 과정들도 지금은 안 하겠다. 그래서 참 일감이 좀 줄어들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제 공급 부족 같은 경우는 수도권에서 나타날 수 있겠죠. 안 하니까 나중에 한 이, 삼 년, 삼, 사 년 후부터는 이제 또 다른 이제 부작용도 나타나게 될 것 같습니다. 이 퇴직자는 늘어나고 있는데 신규 채용은 줄어들고 있다. 안 뽑는다고 합니다. 일이 없으니까. 실제로 디엘이엔씨나 포스코 이엔씨, 이 대한민국 대표하는 십 대 건설사, 대기업, 여기 좀 뭐 중대재해처벌법 뭐 난리가 났습니다. 전국 현장에 한 백오십 개 정도 되는데 다 스톱됐다. 올스톱됐다. 예, 두 회사, 예, 디엘이엔씨는 육백칠 명을 정리를 했습니다. 포스코 이엔씨 오백삼십 명 정리했습니다. 나머지 대기업 건설사들도 인원 감축, 구조조정 시작을 하고 있다. 예, 실적 악화 속에서 비용 절감, 예, 쥐어짜는데 가장 첫 번째가 인건비를 절약하는 겁니다. 그래서 퇴직금, 뭐 급여 땡겨가지고 위로금 같은 거 이제 뭐 몇 억씩 챙겨줘도 이건 이제 정리하는 게 훨씬 더 낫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고액 연봉자들, 예, 급수가 올라가고 연차가 가고 기술직일수록 연봉이 이제 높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사람 정리한 대신에, 아, 아, 인건비 이제 구조가 싼 신입사원 위주로 이제 뽑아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하게 됩니다. 아, 직원을 줄이면 급여, 세금 이런 부분들이 절약이 된다. 기업들이 희망퇴직 지금 다 받고 있고, 어, 여러 가지 상황들이 이제 건설사에서는 현재 이제 위기 상황이다라고 말한 게 이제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아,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좀 더웠죠. 괜히 폭염 이런 게 있었는데 오늘따라 너무 많이 더, 더웠던 것 같고, 어, 더위 먹은 것처럼 좀 힘이 없어서 좀 비실비실했었는데 오늘 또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좀 차분하게 생각도 정리하고 여러분하고 같이 소통도 하고 그러니까 다시 이제 에너지가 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더운 여름 여러분 또 고생 많으셨고요. 어, 저녁 시간 편안하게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